안녕하세요. 매직카드 매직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제가 한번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는데요. 지난 시간에 편집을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편집이 좀 처음 하다 보니까 잘 안 된 부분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저번에 그 편집하는 영상 포동이랑 제돌이랑 몽몽이랑 세동이랑 다 나왔었잖아요. 네 명의 동생들이. 네, 잘 영상 찍어줘서 동생들에게 좀 고맙고, 그리고 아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감사하고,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 감, 주시길 바라고, 다양한 미션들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지난 시간에 왜 편집을 했냐면요. 지난 시간에 제가 지금까지 영상 찍으면서 한 번도 글씨가 나온 적이 없고 막 이렇게 지난 시간처럼 잘 편집을 한 적이 없었어요. 한 번도. 그래서 어제 지난 시간에 한번 처음으로 영상 찍을 때 어, 편집을 해봤어요. 네. 다음에도 제가 또 한 가지 얘기할 거는요. 일단 편집할 때 편집할 때 편집할 때 되게 좀 쉽고 어렵고 그것보다는 좀 편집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고 보통? 근데 문제는 막 컴, 컴퓨터로 편집하잖아요. 영상을. 컴퓨터로 편집한 다음에 핸드폰으로 다시 옮겨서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데 그 과정이 되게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. 어제 지난 시간에 편집해보니까 진짜 어려웠어요. 네. 이번 영상도 편집해볼 예정이고, 예, 예정이고, 아, 죄송합니다. 티비 보느라 정신없어서 티비를 아예 그냥 끌까? 티비 끌게요, 그냥. 안 꺼져? 됐다. 일단은 편집은 맨날 할 순 없어요. 어제부터 시작했지만 편집을 하긴 하는데 매일 영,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편집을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냥 어쩌다 한번 저희 집에 컴퓨터가 있어야 편집을 하는데 어, 컴퓨터가 매일 있는 게 아니라서 저도 힘들어요. 편집하는 거. 시간도 별로 없고, 그래서 편집은 어쩌다 몇 번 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. 편집은 어쩌다 할 거니까 영상 보, 보실 때, 앞으로 영상 보실 때 뭐야 글씨 안 나오고 편집하는 티가 안 나는데 이런다고 너무 막 하지 마시고요. 어쩔 때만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럼 여기까지 편집에 대해서 알려준 매직카드의 매직이었습니다. 그럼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재밌는 미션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양한 미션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